자, 우리 또 경기 전에 만나보는 아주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죠. 우리 전략국제팀의 김치현 팀장님을 통해서 경기 전 preview, 아, 오늘 경기 어떤 관전 포인트로 우리가 시청하면 좋은지, 자, 전화 연결을 통해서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현 팀장님께 자, 전화 연결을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우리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어제도 또 승리를 했고요. 오늘 또 어떤 관전 포인트로 우리가 경기를 시청을 하면 재밌게 볼 수 있을지 좀 유익한 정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그 전에 어제 경기 그 재밌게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린 더블유피에이라는 수치로 승리 기여도로 이제 요걸 바탕으로 리뷰를 좀 해보자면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예, 어제 가장 승리 기여도가 높았던 상황은 육, 육 회 삼 대 사로 뒤진 상황에 일 사 만루에서 문우람 선수가 이 타점 적시타 친 거.
네. 음, 네네. 네.
그 다음은 육 회 삼 대 사, 삼 대 사 상황에서 무사 일 루에서 유한준 선수가 이 루타로 무사 이 루를 만든 상황.
아. 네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사 회 이 대 삼 뒤진 상황에서 윤석민 동점 이 루타.
네. 네.
그리고 육 회 사 대 삼 상황에서 고종욱 선수의 삼 점 홈런이었습니다.
네네네.
사실 이게 이제 통계로 보면 좀 다르게 보이긴 하죠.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보자면 무-, 문우람, 유한준, 윤석민, 고종욱 선수 순으로 팀 승리에 기여를 가장 많이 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게임에 이제 프리뷰로 들어가자면 저희가 이제 소사 선수 대신에 영입한 피어밴드 선수가 이제 첫 올해 삼성 상대로 첫 선발 등판인데요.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이걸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선수는 사실 제구가 모두 좋은 투수이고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최근 경기에서도 그래도 좋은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두 선수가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 게 있는데요.
네.
그 피어밴드 선수는 주자가 없을 때 피안타율이 삼 할 이 푼 오 리로 상당히 높고, 대신 주자가 있을 때는 피안타율이 이 할 사 푼 일 리, 그리고 득점권 피안타율이 일 할 일 푼 사, 일 할 일 푼 사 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런데 반대로 클로이드 선수는 주자가 없을 때는 겨-, 피안타율이 이 할 구 리밖에 되지 않지만 주자가 있으면은 피안타율이 삼 할이 넘는 삼 할 팔 리를 기록하고 있고요.
음. 네. 아, 그렇습니까?
득점권 피안타율이 이 할 칠 푼 육 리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 이제 야수 입장에서는 좀 보다 많은 선수가 이제 진루를 해줘서 출루를 해서 뒤타자들에게 좀 더 많은 찬스를 주면 아무래도 좀 저희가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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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반대로 피어밴드 선수는 아무리 피안타율이 득점권 피안타율이 낮다 한들 그래도 주자를 최대한 좀 덜 내보내서 찬스 자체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수치가 하나 있는데요.
네네.
비에이비비라는 이제 요 sabermetrics의 네, 이게 batting average on balls in play라고 이게 in play된 타구 중에 안타가 되는 타구의 비율을 말하는 겁니다.
비에이비아이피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이제 보통 이게 평균적인 수치는 이 할 팔 푼에서 삼 할 이 푼 정도로 기록하는데요.
네네.
저희 피어밴드 선수가 좀 너무 높습니다. 삼 할 팔 푼입니다.
네네. 네네.
사실 규정 이닝을 소화한 투수 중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는데요.
네네.
저희가 이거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수비의 도움을 못 받았거나 혹은 운이, 운이 안 따라줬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다행히 이제 위기 관리 능력이 뛰어나서 이제 실점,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는데, 오늘 게임은 이제 수비의 도움을 잘 받는지 아니면 혹은 빗맞은 타구나 뭐 먹힌 타구가 많지 않은지 이런 것도 좀 유심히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네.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피어밴드 선수는 사실 그 체인지업을 많이 던지는 투수인데, 이제 우타자로는 원래 마-, 우타자 상대로는 삼십사 퍼센트 던지지만 좌타자 상대로도 사실 체인지업을 많이 던지는 선수입니다.
예, 예. 네. 네네. 네.
그래서 체인지업이 한 십육 퍼센트 가까이 던지는데, 저는 좀 더 이제 올해 올 초반 카운트에 잘 유지를 해서 이제, 아, 체인지업을 좀 winning shot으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체인지업을요? 예, 예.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야수로 보자면 저희가 사실 저희 팀이 병살타 일 위고 실책 일 위인 팀인데, 병살타는 사실 자기 스윙을 하면서 나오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저희가 이제 실책을 좀 줄여야 되고요.
예, 예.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견제사나 이런 주루사 같은 걸 줄이면은 좀 더 깔끔하게 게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 많이 들려주셨는데, 어디에서도 참 들을 수 없는 고급 정보예요. 참, 그 매회 우리 홈경기 시마다 이렇게 preview 해주시면서 정말 좋은 정보 많이 해주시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피에이라던가 비에이비아이피라던가 이렇게 sabermetrics적인 또 설명도 가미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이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거를 좀 설명해 주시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이렇게 직접 한번 또 우리 중계방에 오셔가지고 이런 상세한 설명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우리 전략국제팀의 우리 김치현 팀장님과 오늘 경기 관전 포인트 preview 들어보는 시간을 자, 가졌습니다.